자, 5번입니다. 점 4, 마이너스 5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, y축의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점이, 자, 여기 평행이동한 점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주어져 있는 요 점을, 점의 평행이동이죠. 4, 마이너스 5를, 자, 좀 띄엄띄엄 했어요. 왜야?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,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적어주려고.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? 4만큼, 여기다가 더하기 4를 적어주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, 자, 이거 계산하면 얼마? 2고요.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죠. 그래서 평행 이동한 점이 얼마다? 2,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답할 수 있어요. 따라오죠? 그 다음에 연두색 요 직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면은 뭐 요렇게 막 그렸어요. 기울기 몰라요. 그런데 요 위에 한 점이 몇 콤마 몇이란다? 자, 요 점이래요. 2, 마이너스 1이라고 했어요. 그 말은 요 주어져 있는 직선의 방정식에다가 x 대신에 2, y 대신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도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이야기죠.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면은 어떻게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를 곱하면은 플러스 1이고요. 거기다가 a로 또 곱하니까 플러스 a 더하기 3은 얼마다? 0이다. 그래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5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